자, 아, 우리 민복기님, 음, 첫 수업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수업 들어가는데, 아, 어제 제가 이렇게 올려주신 동영상을 보니까 아직 박자 개념이 너무 많이 빠져요. 떨어져요. 다른 건 다 좋으신데, 그 다음에 strum이 너무 거칠고, strum이 에, 왜 그러냐면 손을 어, 스냅을 쓰는데 피크를 뒤집게 되니까 너무 거칠은 거예요. 그래서 이 피크를 뒤집으니까 거칠어요. 그래서 스냅을 쓰더라도 어, 이렇게 쓰, 하여튼 이 피킹에 대해서는 제가 strum에 대해서는 한번 다시 통기타 가지고 올라온 날 어, 제가 정확하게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우선은 템포감입니다. 박자감이 너무 어, 왔다 갔다 해요. 예를 들어 시작할 때는 어제도 보면 그건 무슨 노래인가요? 어, 처음에 올리신 거 음, 두 개 올리셨는데 에, 하나는 뭐, 어, 뭉게구름, 하나는 저 별과 달을. 그 보면은 처음에는 시작할 때 어두 어두 음, 이렇게 요 템포로 나가. 그러다가 나중에 빨라져요. 빨라져. 템포가 처음에 처음에 칠십으로 시작했으면 끝날 때까지 일정하게 칠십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혼자 하시는 분들이 가장 난제인데, 그것을 고치려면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하시든 실제 노래를 틀어놓고 따라가든, 아니면 반주기를 틀어놓고 계속 따라가면서 내 몸에 익히는 거. 핸드폰에도 보면 노래방이 많이 나와요. 노래방 있죠. 태진도 있고, 음, 예를 들어서 저별과 달을 노래방 이렇게 유튜브에서 검색하면 태진이나 금영이나 나옵니다. 그럼 그걸 틀어놓고 좀 크게 틀어놓고 계속 따라가세요. 그 템포를. 어. 이걸 그대로 템포가 시작할 때 템포하고 끝날 때까지 일정해야 됩니다. 시작할 때는 천천히 갔는데 중간중 가다 보니까 빨라져요. 점점 빨라져요. 점점 빨라. 나중에 또 엄청 빨라졌죠. 아마 이제 본인도 그런 건 느끼실 테지만은 그런 거 우선은 잡아야 되고요. 그 다음 멜로디를 치시게 되면 이제 앞으로 멜로디 연주를 좀 하실 건데, 멜로디를 치시게 되면 멜로디 역시도 템포가 중요합니다. 굉장히. 왜냐면 저, 멜로디를 치는데 처음에는 천천히 치다가 나중에 빨리빨리 쳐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그 템포, 그래서 메트로놈, 아, 메트로놈을 휴대폰에도 다운받으면 많습니다. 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어, 메트로드럼이나 드럼 소리가 나오는 메트로드럼이라는, 메트로드럼이라고 한글로 검색해도 드럼 소리가 나오는 그런 어플이 있고요. 드럼 어, 슬로우 고고도 있고 브루스 발라드 뭐 고고 다 있어요. 고, 어, 리듬 박스처럼 그 템포를 노, 조절할 수도 있고 리듬 드럼 소리 놓고 연습을 하시고, 또 어, 메트로놈 딸깍 딸깍 틀어놓고 어, 어, 스케일도 제가 오늘은 일 번 패턴 스케일을 드릴 거예요. 보면 그 패턴에 어, 일 번 패턴을 올려드린 걸 보면 맨 밑에가 육 번 줄입니다. 그리고 맨 위에가 일 번 줄이, 일 번 줄이라고 써놨고 육 번 줄이라고 써놨어요. 그리고 어, 손가락 거기에 줄에 이, 사 그렇게 사, 일, 이, 사 이렇게 숫자를 써놓은 건데 그건 손가락 기호입니다. 이라고 쓴 건 반드시 이 번 손가락으로 집어야 되고 사라고 쓴 건 사 번 손가락으로 집어야 돼요. 그래서 일 번 패턴을 제가 이렇게 거기도 동영상이 있지만 제가 요걸 보, 보여드리면 이렇게 잡아요. C가 여긴데 이게 C major 스케일이에요. 일 번 패턴이 메이저 스케일인데 꼭 C major에만 쓰는 게 아니고 F든 D든 G든 위코드 마이너, 위코드 메이저는 다 그걸로 쓸 겁니다. 자, 보시면 이, 이, 사, 육 번 줄이 이렇게 돼 있어요. 맨 밑에 육 번 줄 보면 이, 사, 그 다음에 일, 이, 사. 일을, 일이 올라와서 치는 게 아니고 일 번 손가락 요 자리로. 자, C major barré 하신 상태에서, C major barré 하신 상태에서 요 barré 자리, barré 자리를 이 번 손가락으로 짚는 겁니다. 거기 팔 플랫에 이라고 써 있어요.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해보세요. 이, 사. 그리고 피킹은 반드시 down up으로 해야 됩니다. 이, 사, 이, 사, 일, 이, 사. 이렇게 down up으로. 그래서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이, 사, 일, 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절대로 이게 움직이면 안 됩니다. 이가 얘가 중심을 잡았으면 팔 플랫은 무조건 팔 플랫에 나오는 거는 전부 이 번 손가락에 쳐야 되고, 칠 플랫에 나온 것은 전부 일 번 손가락에 쳐야 되고, 그 다음에 구 플랫에 나온 것은 전부 삼 번 손가락에 전부 책임져야 되고, 십 플랫은 사 번 손가락에 책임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게 왔다 갔다 안 하고, 그래서 나중에 노래를 치면 여기서만 치게 돼요. 딴 데로 이 손가락이 왔다 갔다 이렇게 안 하고, 그래서 빨리 칠 수 있고 좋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꼭 필요한 패턴이죠. 예를 들어서 노래 어, 뭐 허공 같은 걸 치면 보시면은 제가 손가락이 여길 치는데 이게 와서 치고 뭐 여길 치는데 이게 가서 치고 하질 않고 왔다 갔다 하질 않고 그 자리에서 치죠. 그 자리에서 제 차례 것만 딱딱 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요 연습을 이제 훈련하시는 건데 일 번 패턴 이, 사, 오 번 줄 일, 이, 사 그대로 일이 나오면 일 번 손가락으로 무조건 칠 번 줄을 칠 번, 칠 플랫을 치는 거예요. 칠 플랫은 다 일이에요. 일. 팔 플랫이 이고 삼 나오면 구 플랫이고 사 나오면 십 플랫이죠. 그래서 거기 보면 팔 플랫에 이라고 돼 있으니까 요걸로 이 번 손가락으로 치시는 거예요. 패턴 잘 보시고 이, 사, 이, 사. 처음엔 잘 안 돼요. 소리가 띡, 띡 막 이렇게 끊어져. 막 이러지 이제 그래서 소리 안 나게 천천히 소리가 잘 나게. 그래서 요렇게 이게 도레미파 투 옥타브 가는 거죠. 이, 사, 도레미파 솔라시 도레미파 솔라시 도죠. 이, 사. 이래서 나의 살던 고향 좀 솔, 솔. 딴 데 안 쳐요. 거기서만 치는 거예요. 자, 이, 사, 오 번 줄 일, 이, 사, 사 번 줄 일, 삼, 사, 삼 번 줄 일, 삼, 사, 이, 사, 일, 이. 요걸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자, 육 번 줄 이, 사, 오 번 줄 일, 이, 사, 삼, 사 번 줄 일, 삼, 사, 삼 번 줄 일, 삼, 사, 이 번 줄 이, 사, 일, 이. 그러면 이 번 줄하고 육 번 줄은 똑같아요. 이, 사. 여기도 이, 사. 그 다음에 일, 이, 사. 사 번 줄하고 삼 번 줄이 일, 삼, 사, 일, 삼, 사. 여기 쉽죠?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이, 사, 일, 이. 요거를 연습을 부드럽게 돌아갈 때까지 하세요. Down up으로, picking down up으로 요렇게 하셔야 됩니다. 요게 잘 될 때까지 천천히 성급하게 마음 이렇게 들지 마시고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금방 하실 수 있어요. 저하고 하시면 금방 잘 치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하자는 대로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더 이상 욕심내지도 마시고 요것만 잘 되게끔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패턴 다음 주에 드릴 거고 삼 번 패턴. 패턴이 세 개밖에 없습니다. 이 음악의 노래의 키는 스물네 키지만 스물네 패턴을 해서 각 키별로 외우려고 그러면은 그거 죽을 때까지 해도 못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개발해 놓은 세 개 패턴으로 다 스물네 키를 다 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하실 거니까 딱 세 패턴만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패턴은 여기서 하면 이렇게 하면 C major예요. 근데 여기 가서 A 마이, A major 가서 딱 하면 요건 A major 스케일이에요. 그래서 키도 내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아까 허공을 C에서 하면 이렇게 하면 C major인데 A major 가서 하려면 키를 내가 낮춰야겠다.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앞으로 키도 자유자재로 바꿔서 치실 수 있게끔 해드리는 거니까 이제 앞으로 뭐 오브리도 넣고 애드립도 하고 이렇게 자유자재로 하실 수 있게끔 하는 거니까 어렵게 스물네 키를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딱 세, 세 패턴만 가지고 스물네 키를 다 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이니까 이걸 꼭 외우셔야 됩니다. 이, 사, 천천히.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이, 사, 일, 이. 그래갖고 이게 끊어지지 않게 뭐 이렇게 되면 안 돼요. 테노투 표시가, 아, 저 스타카토 표시가 없는 한 충분히 끌어줘야죠. 소리가 안 끊어져야 돼요. 그 다음에 투터치. 자, 요거까지만 하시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놓으시면 어제 했던, 어제 올려주신 것도 보시면, 어, 뭉게구름 같은 것도 원래는 E major로 한다. 물론 이제 파, 카포 끼고 뭐 샵으로도 할 수 있고 뭐 할 수도 있고 D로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원래는 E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one key로 한다면 one key의 전주를 외우시면 뭐 어떤 키든 전주를 다 칠 수 있어요. 이 요것도 이제 원하시면 이제 전주 방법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어디 어디 집으라고. 자, 이 D를 보면 D의 병행조라는 게 있어요. 병행조, 나란한 조. B 마이너에서 전주가 돼요. 원래 이게 요렇게 되는 전주예요. 그렇게 전주를 하고서 노래를 하면 얼마나 멋있겠어요. 그냥 이렇게 코드 이렇게 하다가 하는 것보다는 전주 한 명은 또 코드 둘이 한다면은 한 명은 코드 쳐주고 한 명은 전주를 예.
이렇게 하고 하는 거예요. 원래 요것도 전주 원하면은 이제 방법 가르쳐 드릴 거지만 스케일 먼저 하셔야 이런 게 쉬워요. 그래서 스케일을 반드시 일 번 패턴을 이번 주에 하시고 그 다음 주에 이 번 패턴 하시고 또 삼 번 패턴 하시고 이렇게 하자고 하는 대로 하시면 저하고 해서 스케일, 오브리, 애드립까지 다 못 뛴 분 없어요. 제가 틀림없이 잘 이렇게 해, 천천히 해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또 저기 올리신 거 있죠. 저 별과 달을도 뭐 그렇게 그냥 이렇게 치다가 노래하는 게 아니고 오리지널 전주로 한다면 이것도 처음에 C부터 코드를 잡고 이렇게 되죠. 여기 도 치고 레 치는 거거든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거를 자 이렇게 놓고 여기를 C를 잡았을 때 C를 잡고 여기 여기 도가 쳐지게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여기를 치는 거예요. 근데 우선 요번 주에는 스케일 할 거니까 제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서 요 노래도 어, 어 칼립소로 쳐도 되고 뭐 어, 저 쳐도 되는데 요것도 정확한 리듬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어두운 밤 그늘에 저 별이 뜨네, 하여튼 이렇게 불러야 되는 노래예요. 그래서 전주도 어두운 밤 그늘, 하여튼 요거는 이제 다음번에 제가 해달라고 하시면 이제 필요한 곡, 해보고 싶으신 곡, 연주, 전주, 간주, 코드 strum, 또 뭐 이런 것들 애드립 이런 거 하고 싶다 그러면 하고 싶으신 곡을 말씀하시면 제가 전주, 간주 하는 방법 다 이제 하나하나, 요거는 몇 플랫, 몇 플랫 잡고 이, 이 번 줄 몇 번 몇 플랫, 일 플랫, 사, 음, 삼 플랫 치고 일 번 줄 개방, 일 플랫, 삼 플랫, 치는 방법을 천천히 설명해서 몇 번 손가락으로 몇 플랫 몇 번 줄 잡으라고까지 설명해서 해드릴 건데, 우선은 그거를 그렇게 성급하게 하실 게 아니고 이 스케일이 되면 저런 거는 혼자서도 다 하실 수 있어요. 설명 안 드려도. 그래서 중요한 건 스케일. 스케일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병행조 관계. 거기다 제가 올려 오 도 사이클을 많이 보셨겠지만 오 도 사이클을 다시 올려드릴 테니까 오 도 사이클의 관계의 병행조, 밖에 있는 거는 메이저, 안에 있는 건 마이너 병행조. 그래서 오 도 사이클 동그란데 그걸 보시면 맨 위에는 C, 그 안쪽에는 A라고 소문자로 써 있으니까 A 마이너라는 뜻이죠. 같은 조라는 뜻이에요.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 샵이 한 개 붙었다는 뜻이에요. 샵이 일 이렇게 써 있으면 샵이 한 개가 붙으면 키가 G 메이저도 될 수 있지만 안쪽에 보면 E, E라고 영어로 써 있죠. 그러면 소문자로 써 있죠. 그러면 E, E 마이너하고 같은 뜻이에요. 길이 조표를 같이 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란한 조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G 메이저는 안에 E 마이너하고 같이 파이에 샵을 하나 붙여서 쓰지만 시작점과 끝나는 점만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G 메이저는 솔로 시작해서 솔로 끝나는 거고 E 마이너는 미로 시작해서 미로 끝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미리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번 주에 요걸 우선 이제 일 번 패턴 잘 해보시고요. 어, 다음 주에 또 거기에 대한 걸 또, 어, 또 이어나갈 거고요. 요거 하시는 거 보고, 어, 이어나갈 거고, 그 다음에, 어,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그 밑에 말풍선 누르시면 그 대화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채팅하고 거기다가 어, 쓰셔도 되고, 그 댓글에다 쓰셔도 되고, 이렇게 궁금한 거 있으면 수시로 물어주, 물어보시고 이렇게 하셔야 발전하실 수 있습니다. 어, 최대한 잘 하실 수 있도록 천천히 해서 잘 가르쳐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해보시기 바랍니다.